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후 검사 항소가 제기될 경우 변호사는 이를 철저히 대응해야 합니다. 첫 번째로 일 심 무죄 판결에 대한 검사의 항소 이유를 분석하고 그에 대응할 논리적인 방어를 준비해야 합니다. 항소심에서는 일 심 판결의 법리적 오류를 주장하거나 무죄 판결을 뒤집기 위한 검사의 주장에 대해 충분한 반박을 제시해야 합니다. 무죄 판결을 얻은 주된 이유가 사실관계의 불확실성이나 증거 부족이라면 이를 항소심에서 더 강화할 수 있는 증거나 논거를 추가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항소심에서 일 심 판결을 지지할 수 있도록 법적 쟁점과 판례를 분석하여 검사의 항소가 법적으로 타당하지 않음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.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만큼 항소심에서도 피고인에게 불리한 결과를 피할 수 있도록 법정에서 효과적으로 변론을 펼치는 것이 핵심입니다.